4월 16일 토요일, 나를 깨워준 7분 플러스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성 금요일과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의 중간에 있는 토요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이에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이야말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 위에서 살아가고 있는 시기임을 기억합니다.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지만 아직 부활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이 세상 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얻은 구원을 누리고 이제 곧 얻게 될 영광을 기대하면서 이 세상에서 주어진 한정된 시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그 시간을 만끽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자녀들과 가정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가족을 경험하게 하시고 서로서로 돌보고 섬겨주는 사랑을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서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해주고 우리의 부족함이 함께 하나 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고난 가운데 있는 우크라이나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영토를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영토가 보전되고 이상적 중립국 지위를 확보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크라이나 난민들, 부상당한 군인들, 민간인 희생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세계 교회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구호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가니스탄과 미얀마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의 소식이 전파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 위에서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와 멀리 떨어져 공부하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공부하게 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히 이번에 대학교에서 공부를 시작하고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이유를 알게 하시고 공부하는 가운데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품은 뜻이 있어서 부모와 떨어져 공부하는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심을 깊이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군대에서 군 복무 중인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좋은 동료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육신의 부모님을 떠나 있어도 하나님 아버지와 날마다 동행하며 더욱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아프신 부모님을 위해서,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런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있을 부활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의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변화와 일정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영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그리고 영어로 드려지는 모든 주일 예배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은 전하는 교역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을 잘 전하게 하시고 듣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귀 기울여 듣고 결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일에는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그리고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부활을 축하하는 예배로 드리게 됩니다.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드려지는 예배지만 우리 모두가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특히 우리 자녀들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는 예배 가운데서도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21, 22 말씀은 이사야 63장에서 66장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엔 이사야 65장 17절에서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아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할 것이니, 이전 것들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떠오르거나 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을 길이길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보아라, 내가 예루살렘을 기쁨이 가득 찬 도성으로 창조하고 그 주민을 행복을 누리는 백성으로 창조하겠다. 예루살렘은 나의 기쁨이 되고 거기에 사는 백성은 나의 즐거움이 될 것이니 그 안에서는 다시는 울음소리와 울부짖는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다. 거기에는 몇 날 살지 못하고 죽는 아이가 없을 것이며 수명을 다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을 것이다. 100살에 죽는 사람을 젊은이라고 할 것이며 100살을 채우지 못하는 사람을 저주받은 자로 여길 것이다. 집을 지은 사람들이 자기가 지은 집에 들어가 살 것이며 포도나무를 심은 사람들이 자기가 기른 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이다. 자기가 지은 집에 다른 사람이 들어가 살지 않을 것이며 자기가 심은 것을 다른 사람이 먹지 않을 것이다. 나의 백성은 나무처럼 오래 살겠고 그들이 수고하고 번 것을 오래오래 누릴 것이다. 그들은 헛되이 수고하지 않으며 그들이 낳은 자식은 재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주님께 복받은 자손이며 그들의 자손은 그들과 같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며 그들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내가 들어주겠다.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풀을 먹으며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으며 뱀이 흙을 먹이로 삼을 것이다. 나의 거룩한 산에서는 서로 해치거나 상하게 하는 일이 전혀 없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이시다. 아멘. 이사야 65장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뿐만 아니라 66장에도 나와 있는 내용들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내용과 겹쳐져 있습니다. 말 그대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새 창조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 새 창조라고 하는 것은 창조의 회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와 있었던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그 창조의 모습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고 나니까 그로 말미암아 인간 관계가 회복되고 자연의 관계가 회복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는 이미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도망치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이웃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사랑하게 되고 그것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부활절은 바로 그 관계의 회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회복되는 삶을 누리고 있고 그것이 확장되고 있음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이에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눈으로 보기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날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지만 아직 천국에 들어가지 않은, 천국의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기쁨을, 창조 질서의 회복을 이 세상 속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시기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시켜가고 그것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고 이제 주님께서 부르시면 천국 영광의 순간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 세상에 붙잡혀 있는 사람이 아니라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땅 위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매년마다 오는 절기로서의 부활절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그로 말미암은 창조 질서의 회복을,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